이탈리아에서 언젠가는 자동차 여행을 꿈꾸는 분들은 필독 영상이니까요, 꼭 시청해주세요. 네, 주변에 사람이 없기 때문에 마스크를 좀 벗고, 여러분 건강히 잘 지내시죠? 네, 오늘은 언제 끝날지 모르지만 이 전염병 이후에 많은 분들이 여행하게 되면 아마 렌트카 여행도 많이 계획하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이탈리아에서 운전하는 게 한국과 조금 다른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점들을 제가 좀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유럽에서 자동차 여행하기, 그 시리즈의 첫 번째로 이탈리아에서 주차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지 않거든요. 한 번만 보시면 충분히 쉽게 이해하실 겁니다. 주차할 장소를 찾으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탈리아라든지 유럽에는 이렇게 바닥에 선이 그어져 있습니다. 그 선 잘 보시면요, 이렇게 이 주황색 선이 있어요. 주황색 선이 있죠. 이 주황색 선 같은 경우는 절대로 주차를 하시면 안 됩니다. 특수 목적으로 차량을 주차할 수 있게 되어 있거든요. 일반 여행자들이라든지 일반 시민들은 절대로 주차할 수 없는 곳입니다. 그래서 이 주황색 선은 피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보통은 이렇게 파란색 선이 있어요. 이 파란 선은 이 유료 주차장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주차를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먼저 여러분, 한국과 좀 시스템이 달라요. 비어있는 파란색 선이 보이면요, 먼저 그곳에 차를 대세요. 여러분, 이 주차한 장소 주변을 돌아보시면요, 반드시 주차권을 뽑을 수 있는 기계가 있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저기 앞쪽에 혹시 보이시나요? 네, 주차권이 있는 기계로 가셔야 돼요. 가셔가지고 도시마다 좀 가격이 다르긴 합니다만은 보통의 경우는 1시간에 1유로 정도예요. 주차할 수 있는 시간이 여러분 넣으신 돈만큼 늘어나요. 이렇게 동전을 여러분 주차하고 싶은 만큼 돈을 넣으시면 됩니다. 주차할 수 있다는 허가증 티켓이 나옵니다. 이걸 들고요, 여러분, 이렇게 종이를 이 차량 그 전면 유리 앞쪽에 잘 올려두시면요, 여기 한 번씩 주차 검표하는 분들이 이게 벌금을 부과하기 위해서 다닙니다. 그러니까 왔을 때 여기 차량 앞에 이 주차 티켓이 없으면 작게는 몇만 원, 많게는 10만 원 이상의 벌금을 부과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여러분 먼저 파란 선 주차장에 주차를 하시고요. 그리고 기계에 가서 여러분이 돈을 넣으시는 만큼 시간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언제쯤 내가 돌아오겠다는 걸 반드시 이제 먼저 생각하시고요. 돈을 넣으시고 원하는 시간만큼 시간이 올라갔을 때 OK 누르셔서 티켓을 뽑으셔서요. 그 티켓을 반드시 보이시죠? 차량 위에 올려놓으시는 거, 이렇게만 하시면 돼요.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먼저 주차한다, 티켓을 뽑는다, 티켓을 차 앞에 둔다. 시내나 시외에서 주차하는 건 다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선 중에요, 하얀색으로 된 주차장이 있어요. 이 하얀색은 무료 주차장인데요, 여기는 그렇게 추천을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시내에서 하얀 선 찾기도 굉장히 힘들 뿐더러 이게 주차할 수 있는 시간이 짧은 경우도 많아요. 하얀 선은 뭐 1시간 이내에는 이동해야 됩니다. 이런 시간 제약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은 가급적이면 파란 선 유료 주차장에 주차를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여러분 부득이하게 짐을 싣고 다니는 상태에서 주차를 하셔야 된다면 이런 관리자가 없는 곳에 주차하는 것은 추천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탈리아뿐만 아니라 유럽 어디든 도난 사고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차 안에 귀중품이 있다면 이게 유리가 박살나고 짐을 훔쳐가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특히 한국 분들이 짐을 잘 두고 내리시거든요. 왜냐하면 한국은 워낙 안전한 나라, 경범죄 치안은 한국을 따라갈 나라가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CCTV도 많고 블랙박스도 많기 때문에 한국은 그런 사고가 없지만 이탈리아뿐만 아니라 뭐 독일, 프랑스, 스페인 뭐 어딜 가시든 자동차 도난 사고가 많기 때문에 여러분 절대로 절대로 차 안에 귀중품을 두시면 안 되고요. 짐을 두시면 안 됩니다. 허름하지만 옷이라든지 가방이 차 안에 있다면요, 먼저 유리를 깨고 이게 물건을 가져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차 안에는 가급적이면 아무것도 두지 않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캐리어 같은 걸 싣고 이게 여행을 가신다 그러면요, 사람이 관리하는 주차장이 곳곳에 있거든요. 이게 항상 유적지라든지 이 도시 내부에 사람이 이렇게 관리하는 주차장이 있습니다. 이런 주차장을 꼭 이용하시기를 추천을 드려요. 이탈리아 말로 parcheggio라고 구글 지도에 검색하면 바로 나옵니다. 네, 여러분 이런 주차장이 길에서 주차하는 것보다 가격은 좀 더 비싸지만요, 확실하게 이게 차량을 관리해주고 물건을 보호해줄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캐리어라든지 귀중품을 싣고 다니면서 여행하셔야 되는 분들은요, 비용을 아깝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도난당하면 여행을 망칠 수 있거든요. 절대 비용 생각하지 마시고요. 저렇게 사람이 관리하는 혹은 실내 주차장에 꼭 주차를 하시기를 추천을 드립니다. 근데 가이드님, 제가 가는 곳 주변에 실내 주차장이 없습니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런 경우도 있거든요. 이럴 경우에는 여러분 유럽 차는요, 여기 보시면 손잡이가 있잖아요. 캐리어라든지 귀중품을 두시고요, 이렇게 잡아 당기셔 가지고요, 덮개를 덮어주시고 이렇게 닫으시면 안에 물건이 있는 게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이렇게 꼭 꼭 보이지 않게 덮으시고 주차를 하시는 걸 강력하게 추천을 드립니다. 요즘 유럽의 렌트카 비용도요, 경쟁이 심해져서 그렇게 많이 비싸지 않습니다. 하루에 10만 원 이하의 차량을 렌트할 수 있고요. 유럽 렌트 여행하면 여러분들이 많이 망설이는 게 유럽은 수동차가 많다더라, 이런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 요즘은 오토매틱 차량도 많이 나와요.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런 변속기 관련된 큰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유럽 와서 길을 헤매면 어떡합니까? 많이 이제 물어보시는데 정말 최고예요. 한국은 잘 쓰지 않지만 이게 유럽이라든지 미국권에서는 구글 지도 내비게이션이 정말 정확하거든요.
카메라 위치까지, 막히는 구간의 우회도로까지 잘 설명을 해주기 때문에. 그리고 음성도요, 아세요 그거? 한국어로 설정되어 있으면요, 내비게이션 음성이 직진입니다, 좌회전입니다, 한국말로 다 나와요. 그래서 내비게이션도 큰 걱정 없이 다닐 수 있으니까요. 렌트카 여행이 장점이 많습니다. 특히 이탈리아 같은 경우는 대중교통으로 잘 갈 수 없는 토스카나라든지 남부 이탈리아 북쪽의 알프스를 차로 운전하며 다니시면서 느낄 수 있는 장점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유럽이 기차비가 비싸잖아요. 그러니까 한 2, 3인 정도가 같이 여행하신다면 차량 렌트하는 게 오히려 교통비를 절약할 수 있는 방법이 될 수 있으니까요. 영상 보시면서 참고하신다면 큰 걱정 없이 유럽에서도 자동차 여행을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여기까지가 여러분 제가 이탈리아에서 그리고 유럽에서 주차하는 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그 다음 편은 시내 주행하는 법, 고속도로 주행하는 방법까지 제가 시리즈로 다 올릴 테니까요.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세요. 여러분 정말 중요한 게 그 렌트카를 빌리실 때는 국제면허증도 들고 오셔야 되지만 반드시 한국 그 운전면허증 원본도 들고 오셔야 돼요. 그게 없어가지고 차를 못 빌리는 분들이 종종 계시거든요. 꼭 그 두 가지를 다 들고 나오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렇게 여행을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멀지 않은 미래에 유럽에서 오다 가다 꼭 한번 만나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차오차오.
어씨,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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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꺾었다. 와, 나답지 않은데? <laughs>